예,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살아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이 나를 살리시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의미를 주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이 하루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순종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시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일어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할 본문은 오늘 매일 성경 본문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인데요. 예, 어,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 우리 다 읽지 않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고 오십일 절 한 절 더 읽고 그렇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마지막 절 오십일 절 이렇게 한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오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천구백팔십 년대 한 후반을 기점으로 어, 한국의 이 교회가 부흥의 어떤 정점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사람들이 정말 미어 터지고, 예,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자, 우리 세대죠. <laughs> 우리들이 이 교회에 미어 터졌습니다. 예, 어, 제가 주일학교 다니던 시절, 그 시절이 있었군요. 그죠? 예, 저도 어린 시절이 있었다니. 예. 예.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 할 때 저희 어머니가 항상 여름 성경학교에 이제 뭐 율동이나 뭐 이런 걸 담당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끌고 다니면서 북치고 다니면서 온 동네 진짜 큰 북 다 치면서 막 치고 막 그 하면 온 동네 아이들 다 몰려와가지고 여름 성경학교 하는데 그 작은 교회도 막 이백 명, 삼백 명 터져나가는 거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은 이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교회에서 미어 터지는 것을 그냥 교회에서 뭐 하면 사람들이 꽉 차 있고, 예, 뭐 부흥회 사경회 한다 그러면 버스를 타고, 그땐 지하철도 없었는데 버스 타고 뭐 어디든지 가서, 그게 뭐 이단인지, 심지어 저는 이단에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몰랐기 때문에. 예, 그때 뭐 알았습니까? 예, 뭐 집회 있다 그러면 다 갔습니다. 예, 그런 일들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세대가 바로 우리의 자녀 세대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런 다음 세대를 보면서 우리가 어, 위기감을 많이 느꼈고, 우리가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뾰족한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지만 또 우리가 다음 세대를 놓고 많은 전략과 많은 전술, 뭐 많은 생각들을 하지만 그렇게 또 뾰족한 수가 없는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문제라고 참 많이 얘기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보면 저만 그런가요? 답답하잖아요. <laughs> 예, 답답하잖아요. 어째 되노? 예, 뭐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걸? 어떻게 처리해 가야 되나? 우리의 성이 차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의 이런 다음 세대들의 연약함이나 우리가 보기에 문제라고 생각되는 그 지점이 사실 우리의 뒷모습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예, 나의 뒷모습이 나의 자녀가 보여주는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이게 문제라고 얘기하기 전에 참 내가 문제구나. 예, 내가 문제였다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이십육 장의 이 시작은 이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장까지는 출애굽 일 세대의 이야기예요. 근데 이십육 장부터는 이제 이 인구조사를 통해서 무엇이 시작되냐면, 물론 그전에도 이, 이 출애굽 다음 세대, 즉 이 세대들이 있었지만 이제 출애굽한 이 다음 세대들이 이제 인생의 어떤 새로운 시작, 그리고 이 출애굽을 한 이 세대들이 이스라엘 역사에 이제 다음 세대를 채워가는 이 서막을 알리는, 시작을 알리는 이십육 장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고 새로운 사명이 주어지고 새로운 지도자가 일어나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가 이십오 장, 우리가 어제도 묵상했습니다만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을 확보하면서 잠깐의 성공, 작은 성공에 도취됩니다. 그래서 시므온 지파를 필두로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알 브올의 사건이 일어나죠. 예, 그들은 잠시 잠깐의 성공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뭔가 됐거든요. 승리하고 땅을 차지하고 뭔가 될 것 같거든요. 거기에 도취되어 바알 브올의 사건이 일어나면서 음행이 일어나고 결국 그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이만 사천 명이 죽는 염병이 일어나고, 예, 이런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십육 장에서 일 절에 보니까 염병 후에 바로 무엇을 지시합니까? 인구를 조사해라. 두 번째 인구조사를 선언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모두 계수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십오 장까지는 이 앞세대에 어떻게 보면 가데스바네아로 시작된 그들의 실패가 어떻게 보면 이 바알브올 사건으로 말미암아 실패에서 실패로 정점을 찍는 이 출애굽 일 세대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제 출애굽 이 세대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자, 부모의 세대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뭐라고 외쳤고 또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부모의 세대가 계속 외쳤던 게 뭐죠?
예, 오징어 게임에 나온 대사처럼 우리 이러다 다 죽어. 맨날 그 얘기였습니다. 이러다 다 죽어 우리. 예, 이러다 다 죽어. 그러나 결과는 어땠죠? 아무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부모의 세대인 이들은 일 세대는 항상 걱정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다 말아먹지 않을까. 예, 나의 선택과 나의 결정이 하나님, 하나님만 믿고 가다가는 내 인생 절단나고 나만 절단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자녀들 인생까지 절단나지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 속에 항상 자신들은 다 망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에 시달렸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인구조사를 하면 알겠지만 아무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전히 신실하게 그들을 지키셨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녀의 세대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것은 이 시대, 이 험악한 시대, 시대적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부모인 우리다. 자녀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는 바로 부모인 우리다. 네. 이 부모의 세대가 어떻게 서느냐에 따라 우리 자녀의 세대에게 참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일 절에 보면 오늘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즉 아론이 이제 죽었기 때문에 누가 대를 잇습니까? 제 바로 엘르아살이 그 뒤를 이어 이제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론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엘르아살이 그 이제 그 뒤를 이어 이제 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그 약속들을 지키고 계시죠. 그리고 첫 번째 인구조사였던 일 장에서 보면 인구가 거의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정도였습니다. 근데 두 번째 인구조사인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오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다. 인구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와중에 수없는 이 또 그 광야의 생활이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니지 않습니까? 척박한 환경이었지만 인구는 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심판과 또 여러 가지 이때 어려움들이 많았지만 하나님 여전히 인구들을 지키셨죠. 그래서 아무도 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자녀들에게 알려야 할 포인트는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지키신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의 인생에 위협이 될 만한 요소를 제거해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자녀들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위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그것을 우리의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의 본문 속에 두 가지의 포인트가 어, 재밌, 재밌다기보다는 어떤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면 아까도 금방 우리 이십오 장 이야기를 하면서 얘기했지만 시므온 지파 얘기가 나오죠. 시므온 지파 얘기를 하면서 그들의 인구가 십사 절에 몇 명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만 이천이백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므온 지파가 첫 번째 인구조사에서 인구가 얼마였냐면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습니다. 이 삼만 명 이상이 깎여 나갔잖아요. 숫자가 줄었습니다. 예, 뭐 시므온 지파만 인구 절벽을 예, 출산 안 했나? 그게 아니지요. 바로 앞에 있었던 바알브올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시므온의 지파 지도자인 시므리를 중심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이 시므온 지파들의 이 지도자들의 이 실수로 말미암아 이만 사천 명의 죽음이 이 시므온 지파에게는 직격탄이 된 것입니다. 즉 부모 세대의 잘못이 자녀 세대의 생존을 가장 심각하게 위협한 일이 되고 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부모로 말미암아 자녀 세대가 어려움에 빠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녀 세대의 가장 큰 위협은 무엇이다? 우리들이다. 부모 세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구 절과 십 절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그 고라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예, 언급이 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어, 중요한 하나의 하나님의 이 언급이 나오시는데 뭐라고 돼 있죠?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 고라의 장막에서 다 나오라고 했을 때 고라의 아들들은 부모를 따르지 않고 누구를 선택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남은 것입니다. 그때 부모 곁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고라와 함께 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부모보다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저를 잘 효도하는 아들, 딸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것도 참 좋지만, 그것도 좋지만, 예, 참 좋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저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 오래전이죠. 우리 어, 이승장 목사님이 어, 설교를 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에베소서의 말씀을 잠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주 안에서 부모에게 불순종하십시오. 네, 이 시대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불순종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다. 왜냐하면 부모가 탐욕에 쩔었다. 근데 자기가 자신을 모른다. 자기가 얼마나 이 큰 하나님의 이 역사에서 엇나가 있는지 모른다. 그래서 자녀 세대들에게 제가 그 칠십, 지금 거의 팔십 다 되셨지만 노구를 이끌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주 안에서 부모에게 불순종하십시오. 이렇게 가르치셨거든요. 저도 그 말에 상당히 동의가 됩니다. 예, 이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그것입니다. 제 말에 잘 순종하는 자녀 좋지만 하나님, 제 말보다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 아들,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겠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거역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그 사십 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먹이시고 돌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 자녀 세대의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하나님의 신실함을 가르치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남겨줄 유산은 우리가 다 정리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이제 먹고 살 걱정 없이 만든 어떤 자산을 마련해 주는 것이 아니고, 예, 우리는 자꾸 여기다가 이런 단서를, 이왕이면, 이제 정말 무서운 단서입니다. 이게 이왕이면, 예, 자녀들이 잘 살면 좋고, 이왕이면 자녀들이 잘 되면 좋고, 그거 싫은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다 부모들인데, 그죠? 그러나 우리의 여지가, 우리의 단서가 그렇게 자꾸 남겨질 때 우리의 마음은 사실은 하나님보다는 이왕이면 하는 그쪽으로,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무게추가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남겨줄 유산은 우리의 자산이나 우리 어떤 그 자녀들의 위협이 될 만한 상황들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 신실하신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 세대의 실패를 넘어 이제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우리의 실패와 실수를 놓고 한탄하기보다는 다음 세대가, 우리의 새로운 자녀의 세대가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갈 것을 믿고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 세대를 맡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자녀 세대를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애가 닮아서 때로는 걱정이 되어서 내가 살아온 이 길 우리의 자녀들이 걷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잊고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전부가 되어 마치 자녀들의 위험한 환경과 상황들을 내가 제거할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보여주는 때로는 어리석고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 우리의 마음에 차지 않고 심지어 또한 하나님을 떠난 것 같은 그 모습이 결국 누구의 연약함이 아니라 우리의 뒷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부모의 세대로서 무엇을 보여준 것인지, 주여, 자녀 세대를 체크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 세대를 맡기며 우리에게 진정한 자녀들에게 남겨줄 유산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고 그러하는 우리의 부모 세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실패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녀 세대 가운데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의 자녀 세대를 세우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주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양육하시고 주여, 주의 나라를 위하여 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주의 뜻대로 응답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